열겠습니다.
열었어요. 이동업체.
네.
온수동 한번 열어볼게요.
네. 그냥 살짝 움찔하는 정도예요.
지금 물이 일정적으로 똑같이 떨어져요, 아직까지.
예.
한 일주일 정도 물 사용 안 하셨다 하시거든요, 옆집에서는.
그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 이게 약해가지고 뚝 떨어지더라 하지. 그거 한번 봐주세요. 그게 와 떨어지는 그, 그, 그 잠기는 거 아니습니까? 그 손잡, 손잡은 대고야.
네.
그거 안 되더라 하지. 그 물 한번 살을 꺼내보이소. 위에 그거 있습니까? 그 빨간 거 있습니까? 그 살을 꺼내보이소. 물체가 있지.
네네. 항상 이래요.
한 열한 시간 체인 됩니다.
잠시만요. 벽고지.
마지막 비우신 게 열한 시간 전이란 말씀이시죠?
내가 어제, 어제 열한 시쯤 돼가지고 요걸 바꿨거든요. 좀 물리로는 그곳에.
배관 주위로만 조금만 딱 타네. 이거는 누수 보다는 누수가 있고 벽벽지 흘러서 타먹을 수도 있고.
그 뒤로는 안 새고, 안 새지?
네네, 맞습니다. 네, 기름 괜찮습니다.
그것밖에 안 새. 그 지금 물받침만 받쳐놨습니까?
네. 네네.
그릇 받치면 그만 되고, 방금 손, 손가락을 짚었잖아요, 그지?
네.
그거 샌데 편하지?
네, 아, 보입니다.
예, 예. 그 한 사, 오, 한 사, 삼, 사십 초 만에 한 발씩 똑, 똑 떨어져.
동현아, 올라가서 벽고지 그 세면대 한번 그 물 한번 틀어볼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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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모님, 요 인테리어 하시면서 원래 요거는 새로 싹 다 하신 거죠?
네. 네. 네, 전부 다 한 거예요.
그죠? 젠다에도 이것도 원래 배관이 바닥에 있었는데 위로 벽으로 끌어, 끌어올린 거죠.
네, 예, 벽으로 꼽은 거고요. 예.
배관 위에 하나 끼우고 그 다음에 밑에서 끼우고 바로 배관을 이제 설치하는 식으로 미리 기초를 만들어 놓는 형태가 있어요.
예. 음, 네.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위에가 방수층이 약해지거나 아니면 이제 그 시멘트 공구리 틈으로 해서 은근히 좀 많이 새거든요, 그 부위가.
예, 예.
벽 번째 제가 자꾸 이제 이쪽에 의심 가는 부위는 밑에 원배관은 그대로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공사를 하시면서 그 정확한 부속을 썼는지 아니면은 본드칠이나 이런 걸 깜빡 잊고 그냥 본드칠을 안 해놓은 경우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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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든지 아니면 이제 그 본드칠이 약해져서 약간 약간 벌어졌든지, 그러면은 이거 세면대를 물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그 부위에서 조금 조금 누수가 되겠죠.
예, 음, 예,
근데 물이 찌어들어가는 위치는 취약한 부분이 이쪽에 있죠.
예, 예.
제일 약한 부위가. 다른 데는 방수층이 있어도 취약한 부위가.
그럼 저쪽 여기 새는 거는
왜냐하면 배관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배관보다는 요 바닥층, 요 밑에는 모래거든요.
예, 음, 네,
이분들이 공사를 할 때 모래는 이제 기초 공구리 바닥에서 모래를 시다지를 올리고 그 위에 타일을 붙인단 말이에요. 배관 공사를 할 때도 시다지, 그 모래층 사이에다가 배관을 심어놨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예전에는 요즘에 대한 유유가나 이런 게 있었겠죠. 배관 빠지는 게 얘처럼.
네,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분들이 이제 밑에서부터 배관 공사를 일자로 딱딱딱 연결을 했느냐, 아니면은 이제 고객님 댁에서 바닥에서만 이제 이거 벽 구치를 만든다고 이샀느냐, 그게 좀 중요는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의심하는 부분은 세면대는 똑같이 계속 사용하신다고 하시니, 왜냐하면은 바닥은 사용 안 했는데 똑같은 물량이 지금 떨어진다 하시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여기는 인테리어 하시면서 새로 배관을 새로 하시, 했다고 하시니까 의심가는 부분 이쪽에
네. 근데 거의 안 하고 어쩌다 한 번씩 했죠. 거의 싱크대.
기초 이외에 모래층, 시다지층이 있는데 모래는 물 흡수력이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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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들이 항상 물을 새는 부위가 있어요. 머금고 있어요. 지금 샤워를 하셔도 똑같이 습기나 이런 게 머금고 있다고 얘들이.
네, 네, 네,
그러다가 물이 오버가 되면은 이제 약한 부위로 아니면은 방수층이 깨진 부위에 얘들이 물이 찌어들게끔 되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이거 슬래브 쪽 여기서 물이 지금 찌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네.
또 계량기를 테스트해도 어디 누수된다는 흔적은 크게 찾아볼 수가 없고요. 계량기 아예 돌질 않으니까.
아,
그래서 세면대를 조금 사용을 좀 안 해주십사 하는 게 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거는 기다려가지고 확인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아,
방수 같은 경우는.
아, 그럼 세면대도 하긴, 이제 저희 사용 안 하고 조금 더 기다려 보신다는 거예요.
예, 예, 아싸리 그게 정확하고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게 좀 안 낫겠습니까?
예,
제가 봤을 때는 저거는 뭐 누수된다기보다는 방수의 개념인 건데, 지금 그렇다고 막상 확인 따 물은 똑같이 떨어지는데 이건 방수다 해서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냐 이렇게는 또 안 되잖아요.
예, 예,
확실하게 원인을 찾고 나서 뭐가 문제인지를 알아야지만 저희가 공사를 들어가되 이 부분을 다 걷어내고 새로 배관을 다이렉트로 그냥 끌어올리든지 아니면은 세면대를 그냥 다리빨 있는 걸로 예전처럼 그 모델로 들어가든지.
예. 음, 저도 오늘도 누수 탐지기 갖고 와서 이렇게 잡는다 그러시길래 그렇게 잡는다.
그거는 저희도 해달라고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이제 고객님 의사도 물어봐야 되고, 이거 오시는 분, 예, 그 담당자분하고도 물어보고.
예, 예,
근데 기본 계량기를 들어봤을 때는 크게 막 계량기가, 예, 도는 게 없어가지고.
없어요. 아, 만약에 누수가 조금이라도 되면 계량기가 안 돌아가야 되는 거 맞죠?
계량기는 돌죠.
만약에 누수가 안 되면은 계량기는 안 돌고, 조금이라도 미세 누수가 있으면은 계량기는 저희가 잠가놓고 열고 막 이랬잖아요 아까.
아, 돌아가야 되는 거 맞죠? 안, 안 돌아가고, 예. 돌아가는 거. 네네.
그거는 이제 계량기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면 냉수면은 계량기 잠가놨다가 좀 뒤에 시, 시간은 물 빠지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배관에서도.
음, 예. 네네. 예.
그 그때는 딱 열면은 빠진 만큼의 물이 주입이 돼요.
예.
압이 찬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계량기 그때는 막 뭐 반 바퀴가 돌든지 한 바퀴가 돌든지 두 바퀴가 돌든지 일단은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현상은 없어요.
음, 예. 아니, 저 겨, 계량기가 여기 수도나 뭐 이게 화장실이나 다 연, 똑같이 되는 거예요.
다 연결돼 있죠. 그렇죠. 고객님 집에 쓰시는 물에 대해서는 저희가 첫 번째 메인이에요.
근데 계량기가 돌잖아, 그죠? 아, 그죠?
그렇죠.
화장실 한번 써서 그런 거죠.
그건 아까 제가 이제 팽 돌길래 어디 물 쓰셨나 물어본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고, 그 뒤에는 지금은 없어요.
아, 네네네. 싱크하고.
거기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면?
수전에서 밀리는 정도. 지금 압이 해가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까는 일씩 또 한참 있다가 한 삼, 사 초 지나서 또 똑 떠지고 하는 게 어디서 빠지기 빠지기 때문에 하는 건데, 빠지는 루트는 일단은 수전에서도 밀리거든요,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앵글밸브하고 지금 다 잠가는 거예요, 일부러.
다 잠가면.
앵글밸브 정확한 포인트를 찾아야 되니까 확실히 새는지 안 새는지.
안방 화장실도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음, 안방 화장실 저거 앵글밸브 변기.
네. 혹시 고객 안방 화장실 한번 들어가봐도 괜찮을까요?
아유, 설마 안 하고.